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백마장군 도선법사입니다.
아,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을사년 뱀띠분들에 대한 운세 한번 알아볼 거예요.
네. 네. 음,
자세하게 운세 알아보기 이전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많을까요?
음. 뱀띠 성향들 이렇게 보면은 대체적으로 뭐 냉정함도 있지만은 우선적으로 차분하면서도 냉정한 구석이 있고, 냉정함과 냉철함이 아주 그런 면으로 사업도 하시는 분은 또 잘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대체적으로 뭐 금전으로 힘들어하거나 금전으로 말리시는 분이 없다 이렇게 보여져요. 금전으로 말린 분들은 또 나름 이렇게 자구책으로 잘 이겨내고 뭐 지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이 있어 보입니다.
어, 아, 그럼 전체적으로 약간 감정적이보다는 이성적인 사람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알겠습니다.
대부분 그런 사람들이 많죠.
그러면은 자세하게 연도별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89년 기사생이죠?
기사생 뱀띠 36.
네네.
네. 이분들 직장에 대해서 직장운을 이렇게 보면은 좀 내가 준비한 게 좀 있네. 보니까 직장의 운은 무직자에게도 열려 있고, 직장운이 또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선택했던 회사가 있으면 감사합니다 라고 들어가시길 바라봅니다. 자, 이거는 내가 이 직장을 계속 이렇게 옮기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음,
근데 이 직장 계속 옮긴다 해서 본인이 마음에 드는 직장이 나오지를 않아요. 근데 이 직장이 내 직장 마지막 직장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라고 들어가라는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부서 이동수도 있을 수도 있고요. 부서 이동으로 해서 새로운 환경에서 또 적응하시면서 그렇게 회사 생활을 재미나게 한번 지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남녀를 보면은 여성이 이직운이 많이 있어 보이니까 잘 선택해서 가시길 또 바라보고요.
음,
남성은 다니던 회사에서 승진운도 보여지니 계속 잘 다니시기를 권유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직운이나 이런 승진운 같은 거 말씀 주셨는데 약간 재물 쪽으로 약간 보이시거나,
재물적으로 보이는 거는 남녀 모두가 그렇다 이제 생각 이제 하는데, 그렇듯이 12월, 1월, 2월, 3월 이런 생들은 자수성가 하는 팔자기에 정말 이달에 있는 분들, 이달에 이제 생일이 걸리신 분들은 동서남북으로 정말 눈썹이 휘날리도록 뛰셔야만이 내가 내 손에 금전이 들어온다 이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음,
4월, 11월 생들은 지천에 금전이 있기에 부러울 게 없으니 그래도 뼈 빠지게 번 돈 한 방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사기꾼들을 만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조심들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사기 같은 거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요즘 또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것들 많으니까 그런 것들 굉장히 유념해서 주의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 77년 정사생분들 같은 경우 어떻게 좀 기대될까요, 선생님?
자, 정사생들 77년, 그러면은 48인데 77년 정사생들 보면은 <clears throat> 자, 우리 저기 77년 정사생 분들은 직장에 대해 이동수는 딱히 그렇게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무직자가 있다고 하면은 직장운으로 해서 취직이 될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열심히 일하시고 금전도 많이 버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전적으로도 좀 기대되는 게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어떤 직장을 계속 이제 다님으로써 그게 이제 1년, 2년, 3년, 뭐 10년 이렇게 누적되고 하면은 분명히 그 알토란 같은 돌이 큰 돈이 됩니다.
아,
그 막말로 돈을 안 쓰고 내가 저축을 잘 하게 되면 그 성과는 분명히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약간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사업운이나 이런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떻게 보이세요, 선생님?
사업을 하시는 분들 보더라도 일찍 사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뱀띠들이 을사년에 실질적으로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는 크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대박은 못 치더라도 내가 내 손에 생각했던 대로 100이면은 65%, 70% 정도는 거머쥔다 이 소리를 합니다.
음,
내가 사업을 해가지고 돈돈이 되면 그게 사업입니까? 그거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65년 을사생분들은 좀 어때요, 선생님?
65년 을사생 뱀띠 60인데, 자, 이분들 또한 마찬가지고 60이면 한창의 나이입니다.
그렇죠.
10년만 깎아줍시다. 10년만 깎아주시면 앞으로 사회생활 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가 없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60이 그렇게 나이가 아니다 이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 60도 지금 한창의 나이이기 때문에 열심히 일할 나이니까 열심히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굳이 이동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에 있어서 내가 좀 더 다른 거를 눈을 돌려가지고 다른 색다른 사업을 하실 필요성도 있다 이래 보여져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건강 쪽으로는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건강 쪽 자, 이 건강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는데, 물론 이제 건강이 이제 뭐 다치면 건강에 문제가 이제 생기는 거겠죠. 남녀 중에서 남자는 극히 좀 적은 그런 수치가 나오는데, 여성이 교통사고 수치가 좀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한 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사고수가 정신적으로도 좀 정신건강도 좀 맑게 하려면은 산에도 좀 많이 가시고 바다에도 가시고 그렇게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고수가 약간
이 여러모로 이분들 건강에 대해서는 사고수가 있는 부분이 좀 많이 나오니까 조심들 좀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런 부분 또 언제 어떤 사고 나올지 모르니까 또 굉장히 또 유의해가지고 유념하고 있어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요. 예, 맞아요.
마지막으로 53년 계사생 이분들한테.
53년 계사생의 이런 둘이다. 이런 둘. 자, 이분들 앞서 내가 얘기하신 분, 그 띠, 뭐, 이런, 뭐, 둘, 이런, 뭐, 넷, 뭐, 이렇게 얘기를 지금 해드렸는데, 사실상 이렇습니다.
네네.
이런이 넘어가면은, 어느 정도로 내가 이제 생활의 안정권을 이제 찾고 기반이 다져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 내가 사회 일원으로서 뭐, 계속 일을 해야 되겠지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어느 정도 거는 본인이 저축에 돼 있는 부분 가지고 큰 문제가 없으면 그렇게 살아가는 것도 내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를 갖다가 서서히 이제 써 내려가는 거, 그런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제 굳이 내가 돈을 좀 더 벌겠다고 하면은 부동산에 뭐 투자를 하든지 또는 내가 수익이 잘 나오는 쪽으로 해서 내가 월급을 받을 정도 수익이 나올 정도로 투자를, 내가 이거 잃어도 큰 문제가 없다, 그런 돈으로 투자를 하시는 것도 큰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약간 욕심 부리지 않는 선에서의 투자는 좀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렇지. 예, 그럼요.
그런 말씀 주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선생님 이제 뱀띠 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내년에 또 뱀띠 해잖아요.
네.
뱀띠해 뱀띠 분들이 또 들어간다라는 게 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선생님?
뱀띠에 뱀띠 해가 들어간다. 자, 이게 이제 뱀띠, 뱀해년에 뱀띠가 이제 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상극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면은 뱀해에 뱀띠가 들어갈 때는 와, 내가 뱀띠에 뱀띠니까 상당히 좋을 수가 있다. 물론 좋으신 분도 있겠지만은 상극수가 있는 분들도 더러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별히 유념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조금 유념해가지고 좀 잘 안 좋은 것들은 잘 피해가고 좋은 일들은 좀 잘 챙겨갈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자, 우리가 이제 같은 뱀이라고 해도 우리가 실질적으로 큰 뱀이나 작은 뱀이나 똑같은 뱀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은 약육강식에 있어서는 뱀끼리도 잡아먹어요. 그래서 상극의 끼가 있어 보이니까 그 생각을 잘 하시라는 차원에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또 오늘 영상 보시고 많은 뱀띠분들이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또 영상 보시고 또 자세한 내용은 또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으니까 전화 상담이나 방문 예약 해주시면 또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